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흥미로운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한화오션이 또 한 번 대단한 성과를 이뤄냈는데요. 미 해군 함정 정비 사업을 세 번째로 수주했다는 소식입니다. 이번에 수주한 것은 찰스 드류함이라는 41,000톤급 대형 보급함인데요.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이게 단순한 일회성 계약이 아니라는 거예요. 지난해 8월 월리 슈라함, 11월 요코남에 이어 이번이 세 번째 수주입니다. 미국 해군이 계속해서 한화오션을 신뢰하고 있다는 증거죠. 더 놀라운 건 한화오션의 기술력입니다. 이전 정비 과정에서 발견하지 못했던 손상까지 찾아내서 추가 정비를 진행했을 정도로 꼼꼼하게 작업한다고 하네요. 이런 전문성이 인정받아 올해만 5대 6건의 추가 수주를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 한화오션의 이런 성과는 우리나라 조선산업의 위상을 한층 더 높이는 쾌거가 아닐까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이런 희소식 전해드릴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